최근 산업 현장에서의 자동화 필요성이 더욱 강조되고 있습니다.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협동 로봇, 이동형 양팔 로봇, 그리고 사족 보행 로봇 등 다양한 로봇 기술을 활용하여 조선 및 제조 분야의 복잡한 작업 환경을 효율적으로 자동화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 헤비 인더스트리즈와의 협업을 발표했습니다. 이 협업은 로봇 기술의 실용성이 산업 전반에 걸쳐 어떻게 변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. 두 회사의 결합된 전문 지식은 조선소의 작업 흐름을 개선하고 안전성을 높이며 생산성을 극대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특히 협동 로봇은 인간 작업자와의 원활한 상호작용을 통해 작업 효율성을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. 기존의 자동화 시스템은 고립된 환경에서 작동하던 반면 협동 로봇은 인간과 함께 작업하며 유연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조선소에서의 작업 환경을 보다 안전하고 생산적이도록 만듭니다. 또한 이동형 양팔 로봇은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솔루션으로 기계적 반복 작업에서 인간의 단조로운 노동을 덜어줄 수 있습니다. 이는 작업자의 부담을 감소시킬 뿐만 아니라 작업 속도를 높이고 제품의 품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게 됩니다. 이러한 기술의 발전은 주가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며 투자자들에게는 강력한 신호로 작용할 것입니다. 그리고 사족 보행 로봇의 도입은 복잡한 지형에서도 자율적으로 움직일 수 있어 인상적입니다. 이는 조선 및 제조 분야의 다양한 환경에서의 유용성을 더하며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. 이처럼 로봇 기술의 발전은 인공지능과 결합되어 더욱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. 결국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은 조선 및 제조 현장에서의 자동화를 위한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. 산업 전반에 걸쳐 로봇과 인공지능의 결합이 가져올 변화는 분명 기대되는 미래이며 이에 따라 주가의 강력한 탄력이 예상됩니다. 이제 우리는 이 변화가 어떻게 현실화될지를 주목해야 할 시점에 있습니다.